피아노 의자 커버를 만들어 볼 텐데요. 사이즈를 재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피아노 옆쪽에서 제일 튀어나온 부분에서 끝까지, 튀어나온 부분까지 재주시면 약 칠십육 정도가 나와요. 피아노 의자 커버 본판으로 사용할 누빔 원단이 필요하고요. 누빔 원단은 칠 센티미터 각을 잡을 거니까 구십 센티미터에 여기 사십구 센티미터가 필요합니다. 가로 구십, 세로 사십구. 칠 센티미터 각을 잡기 위해서 피아노보다, 피아노 의자보다 가로 양쪽으로 칠 센티미터, 양쪽으로 칠 센티미터, 십사 센티미터 크게 한 건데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각을 잡아서 이렇게 씌워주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내려오는 길이가 칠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아래쪽 프릴 원단인데 요거는 한쪽 말아박기 할 거고요. 폭은 십이, 길이는 삼백칠십칠 센티미터예요. 전체 둘레 길이의 일 점 칠 배 한 거예요. 요거는 곱창 주름을 만들 건데요. 폭은 오 점 오, 길이는 사백사십사 센티미터. 곱창 주름은 이 본판 전체 길이의 두 배로, 요건 일 점 칠 배 한 거고 요거는 두 배 한 거예요. 곱창은 주름을 많이 먹어서 두 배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. 리본 만들 요런 레이스 끈하고 고무줄이 필요합니다. 고무줄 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, 육 밀리미터짜리예요. 피아노 의자 커버 본판 각을 잡아 보겠습니다. 요 모서리 있는 데를 접어주세요. 아까 칠 센티미터 각이라고 말씀드렸죠? 잘 접어주신 다음에 요 자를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직각이 되게 칠 센티미터 있는 부분에서 직각이 되게 줄을 그어주시면 돼요. 그렇습니다. 땀을 넓게 해서 먼저 한번 박아 보시는 거예요. 땀을 넓게 해서 먼저 한번 박아보세요. 제대로 박혔나 보시고 각 잡은 것을 씌워 보겠습니다.
뒤집었을 때의 모양이고요. 오버록을 이용해서 여기를 잘라내면 돼요. 잘라내는 거예요. 피아노 의자에 맞춰보기 전에 큰 땀으로 대충 한번 박은 거였죠. 이제 제대로 박겠습니다. 아, 주름을 잡으시기 전에 꼭 다림질을 해주시고요. 가운데를 꼭 표시해 주세요. 박다 하다 보면 주름이 좀 촘촘히 잡힐 때도 있고 느슨하게 잡힐 때도 있어서 가운데가 어딘지 알면 붙일 때 많은 도움이 되겠죠? 피아노 의자 커버 아까 가운데 표시 여기 해뒀었죠? 프릴 가운데 표시가 여기 있죠? 두 개가 대충 맞았으면 잘 박힌 거예요. 이게 만약에 이 뒤쪽으로 간다든지 이러면은 모자라는 거니까 프릴, 다음에 프릴을 조금 더 이렇게 풀어가면서 하셔야 되고, 이게 이만큼 있으면 남는 거죠. 남는 거는 크게 상관 안 하셔도 거의 끝까지 왔죠? 여기 시작한 부분 끝까지 왔으면 마무리를 해줍니다. 안, 안끼리 대고 박음질 해주세요. 안, 안입니다.
여기가 거친데 시접이 나와서 이상하죠? 뒤집어서 한 번 더 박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대로 여기가 이제 이어졌으니까 그대로 박음질 해주시면 돼요. 연결을 했습니다. 이런 모양이 되죠? 뒤집어 보겠습니다. 여기 연결한 부분이 요 가운데쯤에 오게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. 오버락 시작은 이음선 있는 데부터 해주세요. 눌러 박아서 마무리가 됐고요. 뒤쪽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뒤집은 모습인데요. 의자 커버를 피아노 의자에 씌웠을 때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끈을 많이 다는데요. 오늘은 고무줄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운데 각 잡은 부분에서 십 센티미터, 각 잡은 부분에서 십 센티미터에 그어주시고요. 반대 방향도 요 각 잡은 부분에서 십 센티미터에 그어주세요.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총 이십 센티미터가 되겠죠? 끝을 살짝 넣어주세요. 끝을 이렇게 넣어준 상태로 아까 각 잡은 데서 십 센티미터 줄 그었죠? 거기다 대고 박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한 일곱 번쯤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. 그리고 고무줄을 최대한 잡아다니세요. 이 상태죠? 이렇게 이렇게 잡아다니신 다음에 거기다 박음질을 하세요. 그냥 박으시는 게 아니에요. 최대한 잡아다니세요. 최대한. 여기 각에서 십 센티미터 표시한 데까지 왔죠? 거기까지 최대한 잡아다니시고 고무줄을 끊어서 안으로 집어넣어 마무리하시면 돼요. 접어서 안으로 집어넣고 최대한 잡아다니신 다음에 거기도 왔다 갔다. 안에서 본 모양은 이렇게 됐습니다. 고무줄을 박았죠? 뒤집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요 모서리 있는 부분이 쪼글쪼글하게 고무줄 끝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으셔서 요 끝에 대고, 여기다가 하시면 안 돼요. 여기다 하면 이건 지금 벌써 두 겹, 누빔지가 두 겹이기 때문에 너무 두꺼워서 주름이 안 잡혀요. 한 겹인 요 아래쪽에다 해주세요. 여기다 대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 오신 다음에 최대한 잡아다니세요. 원래는 여기죠? 이렇게 잡아다니세요. 잡아다니고 박음질을 해주세요.
여기 끝까지 왔죠? 십 센티미터까지 잘라내신 다음에 안으로 넣어서 그대로 박아주시면 돼요. 만들어진 곱창 주름을 여기다 붙일 건데요. 여기 아까 눌러박기 한 바느질 선 있죠? 여기 거기에 붙여 보겠습니다. 고무줄 박은 데 있죠? 이렇게 쪼글거리잖아요. 요 밑판을 잡아다니시고 얘를 박아주셔야 돼요. 그대로 박는 게 아니고 고무줄 단 부분을 잡아다니신 다음에 프릴을 달아주세요. 곱창주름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돌아서 이 끝까지 왔습니다. 이제 두 개를 붙여야 되겠죠? 적당하게 잘라내신 다음에 안하고 안끼리 붙여서 박아주세요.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. 칠 센티미터 되는 부분 넣으신 다음에 커버를 씌워 보겠습니다. 딱 맞죠? 여기에 지금 고무줄을 달았잖아요.
줄을 네 군데에 다 달아주었기 때문에 텐션이 생겼어요. 그래서 잡아다녀서 끼워주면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 자기 자리로. 그래서 움직이지 않아요. 따로 끈을 달아주지 않아도 움직이지 않습니다.